가수 전유진, 무대 위의 기적을 노래하다. 신곡 어린을 통한 감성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 탐색. 전유진, 팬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응답하며 무반주 라이브라는 파격적인 팬 서비스를 선사. 최근 왕성한 활동을 펼치며 트로트계의 신선하고 젊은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는 가수 전유진이 한 공연 무대에서 예상치 못한 뜨거운 반응에 힘입어 신곡 어린을 무반주로 깜짝 공개하는 이례적인 장면을 연출하며 현장을 감동의 도가니로 만들었습니다. 당초 이날 공연의 앵콜 무대는 익숙하고 흥겨운 트로트 메들리로 피날레를 장식할 예정이었으나 객석을 가득 메운 관객들의 열렬한 환호와 폭발적인 에너지는 전유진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 과정에서 사실 오늘 여러분들의 반응이 너무 좋으셔서 무반주로 좀 몇 곡을 불러드리고 앵콜 마지막으로는 장식을 멋지게 하면 어떨까 싶은데요. 여러분들 혹시 저한테 듣고 싶은 곡 있으신가요? 라고 질문을 던졌고 이에 관객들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뜨거운 함성과 박수를 보내며 그녀의 제안을 환영했습니다. 이어지는 소통 속에서 전유진은 며칠 전 발매된 자신의 신곡 거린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녀는 사실 오늘 들려드리려고 했는데 밝은 곡을 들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무반주로 짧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라고 조심스럽게 운을 떼면서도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확인한 후에는 아, 이 정도 반응이면 좀 들려드려야겠는데 라며 유쾌하게 응수하며 관객들의 재차 뜨거운 박수와 열광적인 호응을 유도했습니다. 관객들의 열렬한 요청과 기대에 부응하여 전유진은 결국 신곡 거린의 일부를 무반주 라이브로 선보이는 파격적인 팬 서비스를 감행했고 이는 현장에 모인 모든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잔잔하면서도 깊은 슬픔과 애절한 감성이 두드러지는 신곡 거린의 한 소절이 전유진 특유의 맑고 청아하며 힘있는 목소리로 무대를 가득 채우자 관객들은 숨소리조차 내지 않고 그녀의 노래에 완전히 몰입했습니다. 가슴 아파요, 찾아가지 않을래요, 말은 해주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지난 날을 어린아이처럼 니라는 애틋한 가사는 복잡한 음향 장치나 화려한 밴드 연주 없이 오직 순수한 목소리만으로도 듣는 이들의 심금을 울리며 깊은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노래를 마친 후 전유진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적극적인 신곡 홍보를 부탁했습니다. 그녀는 사실 끝까지 부르면 더 이 곡이 감동적인데요. 오늘 이렇게 또 짧게 들려드리고 어린이 너무 또 오늘 좋으셨다면 인터넷에 전유진 어린을 검색하셔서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라며 자신의 음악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활발한 방송 활동을 통한 신곡 거린의 대중화 노력과 팬덤과의 긴밀한 소통 강화.
전유진은 신곡 어린의 대중적 확산을 위해 현재 각종 방송 프로그램 활동에 집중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지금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더 트로트쇼라고 또 음악 방송에서 어린을 열심히 부르고 왔거든요 라며 가수로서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성실한 노력을 팬들과 공유했습니다. 이어서 팬들에게 여러분들 지금도 방송을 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홍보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전유진 어린 좋더라 이러면서 아시겠죠? 라고 재차 당부하며 팬들의 자발적인 입소문과 홍보 참여가 자신의 활동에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에 대한 진심을 전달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와 팬덤이 단순한 공급자와 소비자의 관계를 넘어 음악적 성과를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 관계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팬들의 즉석 요청에 응답한 명곡 커버, 숨어우는 바람소리로 감성 트로트의 정수를 선보이다. 뜨거운 공연의 열기 속에서 전유진은 관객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한 곡을 더 무반주로 들려드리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했습니다. 한 곡만 더 무반주로 들려드리고 저는 이제 인사드리려고 하는데요. 듣고 싶으신 곡이 없으신 것 같아요 라는 그녀의 말에 관객석에서는 수많은 곡 제목들이 쏟아져 나오며 열기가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그중 전유진은 심금을 울리는 명곡 숨어우는 바람소리를 선택하여 짧게나마 감동적인 무반주 커버를 선보였습니다. 님 찾아갈 때마다 다른 님 치고 있는데 짓는 거면 무슨 이유와 눈물이 날까요? 길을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데 속에 숨어로 이어지는 숨어우는 바람소리는 전유진 특유의 애절하면서도 깊은 울림이 있는 감성으로 표현되어 무반주임에도 불구하고 관객들에게 원곡 못지않은 깊은 감동과 여운을 선사했습니다. 곡이 끝난 후 관객들은 다시 한번 우레와 같은 뜨거운 박수로 화답했고 전유진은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께서 반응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제가 신나서 무반주까지 이렇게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좋아요. 재밌으셨나요? 라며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무대를 즐겼습니다. 전유진이 열어가는 감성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 어린을 통한 음악적 비상, 비상. 전유진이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두 번의 무반주 라이브는 단순한 즉흥적인 팬 서비스를 넘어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역량과 트로트 장르가 나아갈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신곡 어린은 발매와 동시에 기존 트로트의 문법을 따르면서도 전유진만의 독특한 감성과 선율을 입혀 새로운 감성 트로트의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음악계 일각에서는 어린을 숨겨진 바람의 소리처럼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대중의 마음을 파고드는 곡으로 해석하기도 하는데, 이는 그녀의 음악 속에 담긴 깊은 감정선과 여운이 마치 자연의 소리처럼 청자의 마음을 울리기 때문입니다.
전유진은 탄탄한 기본기와 가창력을 바탕으로 노래에 담긴 진심을 오롯이 전달하는 탁월한 능력을 통해 트로트계의 젊은 리더로 빠르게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공연 말미에 신곡 제목이 뭐라고요? 어린. 뭐라고요? 신곡 제목 어린. 감사합니다 라며 다시 한번 팬들과 유쾌하게 소통하고 또 엔딩 가수로 또 이렇게 호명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겸손하고 진심 어린 소감을 전하며 무대를 마무리했습니다. 전유진이 선보인 신곡 어린과 숨어우는 바람소리의 무반주 라이브는 화려한 기술이나 복잡한 사운드 없이도 오직 그녀의 목소리와 순수한 감성만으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을 증명했습니다. 앞으로도 전유진은 활발한 활동과 끊임없는 음악적 도전을 통해 감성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핵심 주역으로 주목받을 것입니다. 팬들의 열렬한 응원과 기대 속에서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신곡 어린이 트로트 차트를 얼마나 오랫동안 장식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전유진 씨의 신곡 어린에 대한 관심과 사랑은 그녀의 현재 위치를 상징합니다. 이 곡은 발매와 동시에 주요 음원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젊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린은 전통 트로트의 애절한 감성을 담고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세련된 멜로디를 통해 젊은 세대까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적 접점을 찾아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악적 스펙트럼의 확장은 전유진 씨가 트로트 신동이라는 과거의 타이틀을 넘어 현재와 미래의 트로트계를 이끌어가 차세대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그녀가 십 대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무반주 라이브에서 보여준 흔들림 없는 가창력과 깊은 감정 표현은 오랜 시간 단련된 프로 가수로서의 역량을 유감없이 발휘한 결과입니다. 전유진 씨의 활동은 트로트 음악의 세대교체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를 향한 젊은 층과 청소년 팬들의 뜨거운 지지는 트로트가 중장년층만의 음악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녀의 팬덤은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활발하게 움직이며 신곡 홍보, 음원 스트리밍, 각종 투표 참여 등에서 강력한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확장과 결집은 트로트 음악 시장의 성장 잠재력을 높이는 핵심 동력입니다. 전유진 씨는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와 친근한 소통 방식으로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지속적으로 상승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유진 씨가 팬들의 요청에 응해 무반주로 들려준 어린과 숨어오는 바람소리는 그녀의 라이브 실력에 대한 깊은 신뢰를 형성합니다. 무대 위에서 마이크 하나에 의지하여 오롯이 자신의 목소리만으로 관객을 사로잡는 능력은 모든 가수에게 요구되는 가장 기본적인 자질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전유진 씨는 이 무반주 라이브를 통해 자신의 가창력이 결코 기술적인 기교에만 의존하지 않으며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정공법을 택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숨어우는 바람소리에서 느껴지는 애절한 감성은 그녀의 나이를 잊게 만들 정도의 깊이를 가졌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 영혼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현재 전유진 씨는 신곡 어린의 성공적인 활동을 기반으로 더욱 폭넓은 활동 영역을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그녀는 음악 방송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콘서트 무대를 통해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갈 예정이며 이는 그녀의 대중적 인지도를 더욱 공고히 할 것입니다. 전유진 씨의 성장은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이자 젊은 세대에게 꿈과 열정을 불어넣는 긍정적인 메시지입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처럼 전유진 어린 좋더라 라는 입소문이 대한민국의 모든 세대를 관통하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빛나기를 기대합니다. 그녀는 지금도 쉼없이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수 전유진이 최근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소통과 뜨거운 라이브 열기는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아티스트로서 그녀의 위치와 역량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예정에 없던 무반주 앵콜 라이브를 통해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안긴 그녀의 모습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전유진만의 방식을 보여줍니다. 무대 후반부, 관객들의 열렬한 반응에 힘입어 전유진은 준비했던 마지막 앵콜곡인 트로트 메들리 대신 무반주로 몇 곡을 더 들려주겠다는 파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이는 팬들의 사랑에 즉각적으로 보답하고자 하는 그녀의 진심과 자신의 실력에 대한 자신감이 없다면 시도하기 힘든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동시에 드러냅니다. 팬들의 뜨거운 박수와 환호 속에서 그녀는 며칠 전 발매된 자신의 신곡 어린을 무반주로 짧게 들려주었습니다. 신곡 어린의 한 소절, 같이 말라 요 차가워 어깨 가려 한 사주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지난 어린을 자는데 라는 가사는 전유진 특유의 맑으면서도 애틋한 감성이 그대로 묻어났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청아한 목소리에 집중하며 깊은 감동을 받았고 뜨거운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전유진은 사실 끝까지 부르면 이 곡이 더 감동적이라며 아쉬움을 표현하면서도 팬들에게 인터넷에 전유진 어린을 검색하여 많이 들어달라고 적극적으로 홍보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음악을 대중에게 알리고자 하는 그녀의 열정과 성실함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녀는 오늘 아침에도 더트롯쇼라고 또 음악방송 또 어린을 열심히 부르고 왔다고 언급하며 신곡 활동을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하고 있음을 팬들에게 솔직하게 공유했습니다. 현재도 방송이 진행 중일 것이라며 팬들에게 홍보를 독려하는 모습은 팬들을 단순한 관객이 아닌 자신의 음악적 동반자로 여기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어진 무대에서는 팬들의 요청을 받아 즉석에서 숨어우는 바람 소리를 무반주로 선사했습니다.
비록 언급된 곡명은 스어바 스모바 등으로 다소 불분명했으나 전유진은 능숙하게 곡을 인지하고 특유의 깊은 감성을 담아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뭐야 이건 들리사가 갈 때 바에 다른 치고 있는데 짓는다고 믿는 무슨 이유와 눈물이 날까요? 길이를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 때 속에 숨어는 이라는 가사를 무반주 라이브로 완벽하게 소화하는 그녀의 모습은 트로트 가수로서 그녀가 가진 뛰어난 가창력과 표현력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반주 없이 오로지 목소리만으로 무대를 꽉 채우는 전유진의 능력은 그녀가 얼마나 탄탄한 기본기를 갖춘 아티스트인지를 증명합니다. 무대를 마무리하며 전유진은 여러분들께서 반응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제가 신나서 우반조까지 이렇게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좋아요. 재밌으셨나요? 라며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신곡 제목 어린을 다시 한번 외치며 팬들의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인기에 편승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적 활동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의 입지를 굳건히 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유진의 이러한 적극적이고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는 그녀가 젊은 트로트 세대의 리더로서 왜 그토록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신곡 어린을 중심으로 활발하게 활동하는 그녀의 모습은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의 신호탄이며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음악적 성장과 대중적 인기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듣고 그녀의 활동을 홍보하며 전유진의 성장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미스트롯 출연 이후 트로트 천재 소녀라는 명성에 걸맞게 폭발적인 성장세를 이어왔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탄탄한 가창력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신곡 발표와 성실한 방송 활동을 통해 대중과의 접점을 꾸준히 넓혀온 결과입니다. 특히 최근 발표한 신곡 어린은 발매와 동시에 주요 트로트 차트 상위권에 안착하며 대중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그녀가 직접 언급했듯이 더 트로트쇼와 같은 음악 방송을 통해 아침부터 팬들을 만나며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녀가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왕성하게 움직이는 아티스트 중 한 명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활동은 그녀의 브랜드 평판 지수를 꾸준히 상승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전유진의 뒤에는 뉴진스라는 강력하고 열정적인 팬덤이 존재합니다. 이번 무반주 라이브에 대한 팬들의 폭발적인 호응과 열렬한 박수는 뉴진스의 결속력과 아티스트에 대한 충성도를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팬들은 단순한 음악 소비자 역할에 머무르지 않고 전유진 어린 좋더라 이러면서 많이 홍보해주세요 라는 그녀의 당부처럼 자발적인 홍보와 응원을 통해 아티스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팬덤 경제의 주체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강력한 지지 없이는 그녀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는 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신곡 어린애 밝고 희망적인 분위기 속에서 히트곡 숨어우는 바람소리를 무반주로 요청받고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모습은 전유진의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증명합니다. 그녀는 발랄하고 트렌디한 감성의 신세대 트로트부터 깊은 감수성을 요구하는 정통 트로트까지 아우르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그녀가 앞으로 트로트계에서 단순한 소녀 가수라는 한계를 넘어 모든 세대와 장르를 포용할 수 있는 정통 트로트의 차세대 여왕으로 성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전유진의 미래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그녀는 꾸준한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을 통해 대중적인 인지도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으며 팬덤과의 진솔한 소통을 통해 충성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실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는 대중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각인시키며 이는 향후 광고 모델, 방송 프로그램 엠씨 등 다양한 분야로 활동 영역을 확장하는 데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전유진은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미래를 책임질 차세대 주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활동은 앞으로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활력과 트렌드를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 속에 전유진의 무대는 계속해서 빛날 것이며 그녀의 성장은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장식할 것입니다.